지난번 공용 공간에 이어서 오늘은 개인 공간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부부 침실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부부 침실인데요. 고객님께서 몇 가지의 요청사항이 있으셨어요. 그래서 첫째가 공간에 이제 침실에 침대가 들어가지만 요가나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분리해 달라고 요청을 하나 하셨고요. 또 원래 walk-in closet이 있었지만 좀 옷 수납이 좀 부족하시다고 하셔서 walk-in closet 사이즈를 좀 늘려달라, 이렇게 크게는 두 가지를 요청하셨거든요. 요가나 스트레칭 할 수 있는 공간이면 좀 공간이 좀 바닥 공간이나 이런 게 확보가 좀 돼야 되잖아요. 근데 walk-in closet도 늘어나야 되고 드레스도 있어야 되고 침대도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먼저 어떤 공간에 분리가 되는 걸 어떻게 할까, 그렇게 해서 여기 중간에 가구를 넣은 건데요. 저희가 이 가구를 넣기 위해서 공간의 배치를 어떻게 바꿨냐면 도면 한번 보여주세요. 원래는 이쪽에 이렇게 들어와서 안방 출입구가 이 우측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쪽 거실에서 문이 안 보였어요. 근데 저희가 이 공간을 확장해서 문을 거실 TV 벽면하고 같은 측에다가 지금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새로 도어를 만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한 평 정도 되는 공간이 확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요가나 스트레칭을 할 수 있도록 이 공간을 일단은 저희가 확보를 했고요. 그러면서 침대 공간하고 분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낮은 수납장으로 서랍장을 만들어서 공간 분할을 좀 했어요. 그래서 방에 딱 들어오셨을 때 사실 뭐 walk-in closet이 이 안에도 있지만 여기다 이제 가방 같은 거 살짝 놓으실 수도 있고, 사실 이런 좀 낮은 테이블이 중간에 있을 때는 굉장히 여러 가지 사용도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안쪽에는 이제 침대가 들어가니까 이쪽 보이는 공간 안에서 파우더 뭐 수납장처럼 그렇게 쓰실 수 있도록 가구로 이렇게 공간 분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명도 하나 좀 달았어요. 이 벽은 사실 저희가 이제 만든 건데 가구로만 하면 사실 여기가 조금 침실을 이렇게 딱 들어오자마자 보이잖아요. 안정감도 없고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에 벽을 살짝 답답하지 않게 만들면서 여기에 이렇게 벽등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보이면은 사실 이 헤드 쪽은 잘 안 보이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아예 공간 분리를 가벽도 세우고 가구도 세우면서 그렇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좀 어떻게든 해보려고 했는데 <laughs> 아직 입주 전이셔서 침대를 기존에 쓰시던 걸 가져오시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침대가 못 들어갔어요. 여기 침대가 좀 들어가면 훨씬 더 이 디자인이랑 이런 것들 좀 설명드리기에도 보시기에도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 안타깝게 <laughs> 침대는 저희가 배치를 못했고요. 이제 여기는 원래 이제 거실 테라스 있는 쪽을 좀 확장을 했어요. 방을 좀 넓게 활용해 쓰셔야 돼서 여기는 확장을 한 상태고, 저희가 요번에 헤드보드를 좀 제작을 했어요. 이렇게 이 벽면을 만들어서 요건 지금 벽지고요. 요 안에 이렇게 램프 컬러 보이시죠? 간접등을 살짝 넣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세라믹으로 헤드를 시공을 한 건데, 요게 이제 침대가 싹 들어가면 정말 예쁠 것 같은데 침대가 아직 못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사이드 테이블을 두고 스탠드도 쓰시고 이제 서랍처럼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오픈 수납장으로 해서 사이드 테이블까지 저희가 만들어서 배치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저희가 이제 수납이 안 되는 벽을 두고 남는 공간을 이렇게 부분적으로 책장을 좀 집어넣어서 사실 이제 자주 보시는 책들 여기다가 놓으시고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정면에 좀 드레스가 좀 부족하셔서 사실 앞쪽에도 드레스장을 쫙 만들었고요. 여기는 이제 번호키 하나 부착 요청하셔서 번호키 노출로 해서 손잡이까지 달려있는 번호키를 부착해 드렸고요. 나머지는 페트 제품 깨끗하게 벽처럼 도어를 해서 드레스룸을 만들었습니다. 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게요. 여기도 좀 도면을 한번 좀 보여주세요. 도면을 보시면 원래 한쪽에 이제 그 walk-in closet이 있었거든요. 근데 walk-in closet을 좀 넓게 쓰시고 싶다고 하셔서 사실 이만큼 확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열고 들어가 볼게요. 들어와 보시면요, 여기가 한 공간이지만 <laughs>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원래 저쪽에 있던 walk-in closet을 그대로 사용하면서 여기를 확장한 건데, 여기다 굳이 벽면을 안 만든 이유는 좀 답답하시다고도 하시고, 그리고 디귿자로 어차피 옷장을 만들어서 이제 사용을 하시니까 그냥 이렇게 쓰시겠다 해서 벽을 안 만든 채 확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디귿자 모양으로 두 통 나눠서 좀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용도별로 그렇게 해서 walk-in closet을 완성했습니다. 여기 이제 욕실 들어가는 공간인데요. 욕실 나오자마자 또 이렇게 약간 데드 스페이스 공간이 있어서 그 공간에다 파우더 스탠드형으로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앉아서는 안 하신다고 하셔서 스탠드로 해서 거울도 이렇게 원형에 금속으로 해서 뒤에 이렇게 간접까지 라이팅을 넣어가지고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오시면 간단하게 스킨 로션 이렇게 바르시고 하시기에 굉장히 기능적으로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욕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도면 보시면요, 여기에 이쪽 벽이 지금 뒤에가 거실 욕실이고요. 여기가 원래 이 벽 뒤에가 욕조가 있었는데 이 욕조가 이 침실 욕실의 욕조였어요. 근데 그 공간을 거실 욕실 샤워부스로 만들었고요. 저희는 욕조를 그냥 없앤 거예요. 그리고 변기 위치 그대로고 세면대 위치도 그대로지만 저희가 세면대 상판 끝에서 끝까지 연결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공간이 정말 훨씬 그전보다 기능적으로나 공간도 훨씬 넓어 보이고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아래는 전체로 다 수납장을 제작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또 특징적인 거 <laughs> 핑크를 넣었어요. 사실 공용 공간이나 이런 데는 좀 쓰기는 조금 핑크가 좀 두려우시고 개인실 이렇게 혼자만 쓰시는 이 공간 안에 핑크를 한번 써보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조금 로즈 핑크 컬러를 해서 장을 한번 제작해 봤습니다. 위에 상판은 천연석이고요. 약간 요 핑크색하고 색 컬러가 좀 연결된 저희 식탁에도 사용했던 천연석이에요. 피오로디 페스코라는 제품 천연석이고, 요 패턴이 그레이랑 핑크, 오렌지 이런 톤들이 막 믹스가 되어 있어서 오히려 이제 핑크를 썼지만 이 대리석으로 해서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코너 쪽만 아치를 만들어 가지고 금속으로 거울을 제작을 했는데요. 요번에 이 디자인도 보시면 저희가 이중 라인으로 해서 약간 요 클래식한 느낌들을 조금 더했거든요. 이거는 니켈 컬러를 발색해서 만든 거예요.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요 니켈 컬러하고 맞춰서 지금 벽등도 좀 제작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약간 톤을 같이 가져갔거든요. 훨씬 좀 부드러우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기존에 있던 샤워 부스 자리예요. 저희가 욕조만 없어진 거거든요. 이 부부 욕실에서. 여기 보시면 정면에 이 공간이 조금 넓어서 벤치를 지금 한편에 만들었어요. 들어와서 이제 왼쪽 편에다가 벤치를 만들고 위에다가 조적을 쌓아서 선반 형태의 이렇게 샴푸나 이런 거 놓으실 수 있는 거치 선반을 만들면서 위에 라이팅도 살짝 넣었거든요. 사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런 라이팅을 넣으려면은 타일을 여기를 다 이렇게 홈을 만들어서 이 안에 램프를 넣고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런 사실 조금 정성이나 저희 노력이 더 들어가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이 이렇게 라이팅이 쫙 일자로 또 들어가니까 샤워 부스가 그냥 평범해 보이지 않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복도 끝에는 복도 팬트리장이 있어요. 그래서 팬트리장 그대로 살리는데 저희가 보통은 벽 컬러하고 같게 하얀색으로 많이 도어 마감을 하거든요. 그래서 눈에 안 보이게 그렇게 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기는 하고요. 이 복도가 전체 화이트고 벽이 화이트고 바닥은 이제 그레이색 타일인데 여기에 포인트가 되는 마감재로 한번 선택해 봤어요. 그래서 요 지금 우드 패널이 UNS의 무니크라는 자재인데 만져보면 이렇게 빨래판 같이 약간 나뭇결 이렇게 조각도로 이렇게 판 것 같은 나뭇결이 있어요. 이게 뭐 화이트도 있고 여러 컬러가 있는데 저희는 요번에 이 복도에 들어간 우드나 또 안쪽에서 나오는 우드 컬러들이 있거든요. 거실이나 이런 데 공용부에. 그래서 그 컬러랑 해서 우드 컬러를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흑니켈 손잡이로 해서 이제 포인트로 손잡이까지 이렇게 해서 설치를 했는데 꼭 아트 월 같지 않나요? 뭐 이렇게 팬트리장 도어 같다 이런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인트로 한번 선정을 해봤는데 이 복도에 있는 우드 컬러나 이런 톤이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한번 열고 들어가 볼게요. 사실 주방 쪽에는 좀 다용도실이 좁아서 뭐 세탁기하고 이런 것들만 지금 간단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게 자주 쓰시는 이제 뭐 휴지, 큰 휴지라든지 이런 것들 용품들 넣어 놓으시고 쓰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자녀 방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성인 자녀 아드님 방이에요. 그래서 기존에 쓰시던 침대와 책상을 쓰시기로 해서 사실 지금 가구가 조금 비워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아드님께서 좀 가구 배치를 종종 좀 바꾸면서 좀 사용하고 싶다, 뭐 그런 의견을 주셔서 저희도 이제 뭐 가구를 고정한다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소가구나 이런 것들도 조금 움직일 수 있도록 배치를 했고요. 꽉 채운다기보다는 좀 비워내는 어떤 그런 것에 좀 초점을 두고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침대 배치는 좀 센터에 일단 하는 걸로, 그리고 여기는 좀 사이드 테이블처럼 하나 필요하시다 그래서 사이드 테이블을 레이어드해서 서랍장하고 지금 만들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침대가 들어오시면 그거는 자유롭게 쓰실 것 같고요. 이쪽에 지금 붙박이장은 여기 전체 한 면은 드레스룸으로 지금 만들었어요. 그리고 도어에 좀 흑니켈 손잡이로 해서 포인트로 좀 남자방답게 좀 심플하게 설치를 했고요. 여기 한쪽은 좀 옷을 편안하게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걸 수 있는 행거 같은 게 좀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저희가 붙박이장 제작할 때 위에 장을 놓고 행거를 아예 흑니켈 컬러로 해서 제작을 해서 뭐 걸어드렸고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옷을 하나씩 외투 같은 거 입으신 거 걸으시면 되고, 여기는 하부는 그냥 간단하게 뭐 벤치처럼 뭐 꼭 앉으셔야 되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혹시 옷을 안 거시면 여기 살짝 그냥 걸쳐서 앉는 벤치처럼 사용하셔도 되고, 아래는 이렇게 수납 서랍으로 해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이렇게 지금 폴딩 도어로 만들어서 짠! 이렇게 김치냉장고가 여기에 빌트인 되었습니다. 근데 이 공간이 뭐였을까요, 원래? <laughs> 여기가 사실 거실 욕실의 샤워 부스 공간이에요. 근데 이 벽이 철거가 가능한 벽이어서 저희가 김치냉장고만큼만 이렇게 지금 벽을 열어서 넣은 거거든요. 도면 한번 보여주세요. 도면 한번 보시면 지금 바로 이쪽이 안쪽에서 샤워 부스로 들어올 수 있는 샤워 부스 공간인데 저희가 샤워 부스를 없애고 여기다 김치냉장고를 넣었거든요. 어떻게 그러면 욕실 안에서는 샤워부스가 어디로 갔는지 한번 거실 욕실 보시면서 설명 한번 드릴게요. 도면 한번 보여주세요. 원래 여기 욕실이 지금 거실 욕실하고 안쪽에 있는 침실, 부부 침실 욕실하고 이제 마주 있는 벽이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철거가 가능해서 욕조를 없애고 샤워부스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벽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를 좀 먼저 설명드릴게요. 여기가 부부 침실 안에 욕조가 들어갔던 자리인데 저희가 그걸 샤워부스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공간도 굉장히 넓고 요 안에 지금 벤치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길고 여기 아드님이 쓰신다고 하는데 굉장히 샤워하시기에도 좋은 공간이에요. 그래서 안에다 레인 헤드도 만들고 그리고 핸드 샤워기도 설치하고 여기에다가 조적벽을 만들어서 이 안에 수납 공간까지 완벽하게 샤워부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변기 위치는 이제 바꿀 수 없어서 제자리에 놓고 이 세면대도 조금 사이즈를 늘렸어요. 그리고 이제 아드님이 자제분께서 여기 쓰시면서 사실 요청사항이 하나 있었거든요. 저희가 고민 되게 많이 했는데 좀 뒤가 좀 보일 수 있게 거울에서 좀 그런 거울을 좀 요청하셨어요. 이 코너에다가 지금 보이시죠? 여기에 정면에 하나 글라스 거울이 하나 들어가고 요 옆에도 요 벽에 맞춰가지고 거울을 하나 넣었어요. 그랬더니 마치 디자인처럼 보이지만 여기 섰을 때 이제 옆을 볼 수 있는 그런 view로 거울을 설치하고 멋진 펜던트 하나 심플하게 설치했습니다. 그랬더니 훨씬 분위기가 멋있고요. 위에 보시면 니켈 컬러 마감으로 해서 금속으로 그냥 라인만 있고 거울은 지금 조금 떨어져 있거든요. 이런 디자인들로 지금 디자인 한번 해봤고요. 지금 벽면으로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바닥색, 지금 벽 타일색, 그리고 여기에 지금 컬러가 세 가지 컬러가 들어갔어요. 사실 욕실에 세 가지 타일 컬러를 쓰기에는 쉽지 않은데 요번에 이제 조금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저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좀 산만하지 않고 워낙 벽 컬러는 좀 베이스하게 이 샤워부스 안에까지 같은 톤을 좀 썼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패턴 들어간 타일로 해서 패턴이 들어가고 컬러도 들어가고 바닥은 좀 안정감 있게 또 남자분이 좀 쓰시는 욕실이다 보니까 조금 남성스러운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바닥을 좀 다크한 톤으로 바닥을 눌러줬더니 공간이 굉장히 쾌적하면서 세련돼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거울 옆에 뭘까요? <laughs> 제가 한번 만져볼게요. 짠! <laughs> 여기에 이제 좀 공간이 있어서 작은 공간도 저희 놓치지 않는 FR 디자인 아시죠? 그래서 공간에 벽 안에다가 매립, 수납 공간을 만들었고요. 이런 거는 뭐 사실 이제 안에 물건들이 나오지 않게 변기 위다 보니까 거치할 수 있는 봉 같은 설치예요. 그래서 이렇게 닫았는데 도어 두께만 지금 튀어나온 거고 안에 매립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문도 그냥 이렇게 템바 보드 스트라이프로 해서 패턴을 좀 줬어요. 그리고 여기 바디, 세면대 바디에 있는 컬러와 같은 컬러로 해서 도장을 했거든요. 이것도 튀어나오지 않아서 이 한 벽면 안에 있으니까 디자인적인 요소나 기능적인 요소가 꽉 찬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주방의 문제를 욕실에서 해결하고 운동 공간을 만들기 위해 문의 위치를 바꾸는 등 다양한 시도가 있었던 오늘의 사례 마음에 드셨나요? 최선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